안녕하십니까. 이곳 광화문 광장을 가득 메우신 애국 시민 여러분, 반갑습니다. 환영합니다. 우리 다 함께 힘을 합쳐 위기에 빠진 대한민국을 구출하자! 애국 시민 여러분, 한 가지만 여쭙겠습니다. 좌파들이 득실거리고 좌파들이 촛불 쿠데타를 벌였던 이곳 광화문 광장을 우리 보수 우파의 광장으로 탈환한 것이 과연 누구입니까? 자유한국당입니까? 우리 공화당입니까? 전광훈 목사입니까? 우리 공화당입니까? 그렇습니다. 우리 공화당이 191일 전 5월 10일 이곳 광화문 광장에 진실투쟁 천막을 치고서 탄핵 당시 숨진 5분 희생자의 진상규명투쟁을 벌이면서부터 이곳 광화문 광장은 더 이상 좌파 촛불의 광장이 아닌 우리 보수 우파의 광장이 되었습니다. 그 과정에서 용역 깡패들에게 두드려 맞고 뼈가 부러지고 머리채를 잡히면서도, 그리고 이 박원순 좌파 시장에게 몇억 원의 압류 추진을 당하면서도 우리 공화당이 이곳 광화문 광장을 우리 보수 우파 애국 시민들의 광장으로 탈환하였습니다. 그렇지만 우리 공화당 그런 생색 내려는 게 아닙니다. 우리 뭐 고생한 거 알아달라고 그렇게 말씀드리는 게 아닙니다. 지금이라도 다 함께 이곳 광화문 광장으로 나와서 우리 함께 손을 잡고 위기에 빠진 우리 대한민국을 구출하기 위해서 박근혜 대통령 탄핵 무효, 문재인 퇴진을 위한 투쟁에 함께 해달라는 간곡한 부탁의 말씀을 올리는 것입니다. 그런데 저희가 도저히 함께하기 힘든 그런 분들이 좀 있습니다. 아니, 기껏 기껏 이곳 광화문 광장을 탈환해 놨더니 투쟁 좀 하겠다고 이 근처에 한 두어 번 나왔다가 힘들다고 더 이상 나오지 않는 그런 정당, 하려면 똑바로 하시기 바랍니다. 하려면 하고 말라면 말아야지. 무슨 생색이나 내고 기자들 사진이나 찍고 불이 나게 저녁 먹으러 가는 그런 투쟁 방식 가지고는 문재인 퇴진 절대 이루어낼 수 없다는 걸 애국시민 여러분 똑똑히 확인해 주시기 바랍니다. 그리고 요즘 문재인 퇴진하기 위해서 우선 힘을 합쳐야 되니까 탄핵 묻고 가자 이렇게 말하시는 사람들이 있습니다. 그렇게 말하는 사람들 우리가 먼저 묻고 나갈 것입니다. 여러분도 아시다시피, 익히 아시다시피 어느 목사님 박근혜 대통령 탄핵은 하나님의 계시다 이런 말씀하셨는데 그분 요즘도 그런 얘기 하시는 거 들은 적 있습니까? 감히 못합니다. 그분이 갑자기 회개한 것도 아니고 생각이 바뀐 것도 아닐 것입니다. 바로 이곳 광화문 광장에 나오시는 애국 국민들이 탄핵은 잘못되었다라고 외치기 때문입니다. 우리 공화당이 이곳 광화문 광장으로 진입하면서 탄핵 무효를 외치면 모든 애국 국민들이 탄핵 무효를 함께 외치고 있지 않습니까? 감히 그 앞에서 그런 이전의 궤변, 그런 것을 더 이상 늘어놓을 수 없기 때문에 그 목사님도 더 이상 그런 얘기 못합니다. 심지어 그 집회 사회자도 탄핵 무효를 선창하지 않습니까? 그게 바로 우리 공화당의 힘입니다. 그러므로 우리 공화당 당원 동지 여러분, 우리 자신감을 가집시다. 더욱더 담대한 마음으로 이곳 광화문 광장으로 지금 나오시는 우리 애국심들께 다 함께 끝까지 투쟁하자고 호소하고 문재인 퇴진 탄핵 무효를 함께 외치도록 합시다. 한 가지만 더 말씀드리겠습니다. 요즘 보수 통합 얘기하시는 분들이 많습니다. 그렇습니다. 무너진 보수를 재건하고 보수를 통합해야 한다는 것은 우리 공화당이 일관되게 주장해온 내용입니다. 하지만 여러분, 아무리 급하다고 해서 어중이 떠중이 다 모아서 하나로 모은다고 해서 그것이 보수 재건, 보수 통합은 아닙니다. 우리가 탄핵 당시에도 똑똑히 목도하지 않았습니까? 바로 보수를 가장한 기회주의자들, 자기 혼자 살겠다라고 좌파 정당에 붙어먹던 그런 탄핵 배신자들 때문에 우리 보수가 폭망하지 않았습니까? 그렇기 때문에 앞으로 이 좌파들의 반격에 굳건히 맞서서 우리 보수파를 재건하고 보수파를 통합하기 위해서는 바로 탄핵 무효의 뜻을 같이 하느냐 그렇지 않느냐, 이것을 기준으로 우리는 보수 통합의 대원칙을 삼아야만 합니다. 그럴 때만이 좌파의 또 다른 반격에도 절대로 무너지지 않고 자유 대한민국을 지킬 수 있는 보수 재건, 보수 통합을 진정으로 이룰 수 있기 때문입니다. 애국 시민 여러분, 우리 공화당 당원 여러분, 이제 우리 모두 탄핵 무효의 뜻을 같이 하는 모든 세력이 힘을 합쳐서 제대로 된 보수 재건을 이루고 보수 통합을 이루어서 문재인을 반드시 끌어내리고 우리 자유 대한민국을 지켜냅시다. 박근혜 대통령님을 구출합시다. 애국 시민들과 다 함께 외치겠습니다. 문재인 퇴진! 탄핵 무효! 즉각 석방! 자유대한민국 지켜내자! 감사합니다.